안녕하세요. 오늘은 소피아다육에 왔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중국 친구 데리고 여기 한번 왔었거든요. 근데 여기 옆에가 이렇게 산이 너무 멋있게 있는 거예요. 여기 나무가 여름에는 푸르싱싱해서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여기 하우스도 저는 이쪽에도 하나 있어요. 이렇게 또 지으셨어요. 저는 쪼매난 하우스에만 있다가 여기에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백 평 정도 되는 곳인데 이렇게 천정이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이렇게 천정이 엄청 높고 이렇게 엄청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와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높은 천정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어마무시하죠. 아직 여기에 매니아 분들이 아직 안 오셨어요. 제가 일찍 와가지고 지금 한번 구경하려고요. 제가 아직 영상을 잘 찍고 뭐 그 정도는 아니고, 그 다음에 어, 구독자분들도 많지는 않지만 지금은 아주 부족해요. 근데 제가 찍어드리는 애들은 다 명품이에요. 이렇게 멋있는 애들이 엄청 많아요. 어마무시하게 많죠. 제가 틈틈이 와서 여기 애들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엄청 멋있지 않아요? 와, 여기는 고가 아주 멋있는 애들이 많아서 중국 친구들이 자주 오는 곳이에요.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어디부터 찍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양쪽 다 너무 멋있어서 어디를 어떻게 찍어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금도 되게 많아요. 금밭이네요, 이번은. 와, 여기도 다 금이에요. 비싼 금들. 멋있지 않나요? 지금은 물이 다 빠져서 그런데 이제 물 들면 진짜 완전 예술이에요. 진짜 멋있어요. 엄청 멋지지 않아요? 와, 진짜 멋있는 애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와, 어마무시하죠. 여기는 선풍기 안 틀었는데도 저절로 돌아가고 있어요. 자연 바람으로. 저쪽 끝이 보이지 않죠? 어마어마해요. 대품창들, 명품창들. 저번에 제가 환희다육에 가서 멋있는 애들 보여드렸잖아요. 그랬더니만 다른 분들이 멋있는 애들 조-, 자주 보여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소피아 다육으로 왔어요. 중국 친구들이 데리고 가달라고 하면 소피아는 꼭 한번 오고 싶은 그런 곳이에요. 여기에 멋진 애들이 되게 많거든요. 소피아에는 명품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는 몇 번 와갖고 사고 싶었는데 이, 이 사장님 거는 사고 싶어도 사장님이 거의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오면 맨날 부러워갖고 여기를 쳐다보다 갔어요, 항상.
여기 여러 다이 갖고 계시는데 진짜 탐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갖고 싶어서 맨날 와서 쳐다보고 가고 쳐다보고 가고. 여기는 금들이 많아요. 방울복랑금 전에 쪼매난 애들도 막 육십만 원, 좀만 더 크면 몇백만 원씩 하고 그랬어요. 지금은 많이 내렸어요. 여기도 금, 금밭이 되게 많네요. 저쪽에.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이런 꽃대를 또 붓으로 부비부비 하면 씨방이 열려가지고 씨가 맺혀요. 작년에 제가 부비부비 해서 만들어 놓은 씨를 며칠 전에 파종을 했거든요. 얼마나 어떻게 올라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작년에도 한번 해봤는데 올라오는 거는 되게 잘 올라와요. 그 다음 그 올라온 애들을 어떻게 관리하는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올라온 거는 엄청 많이 올라왔었는데 그 다음에 거를 제가 몰라서 많이 죽어서 몇 개 안 남았어요. 올해는 좀 더 잘해보려고요. 멋진 곳이죠. 지금 밖에서 공사를 해서 좀 시끄럽긴 합니다. 완전 대품 멋있지 않나요? 나중에 한 분 한 분 거 찍, 찍을 때 그때 또 더 섬세하게 하나하나 찍어 드릴게요. 멋있죠? 와, 완전 환엽 주석 마돈나래요. 완전 멋있어요. 와, 진짜 멋스럽다. 틈틈이 이렇게 다 활용해가지고 들어가실 때는 저거를 이렇게 옆으로 밀고 들어가시면 돼요. 음, 엄청 크죠? 엄청 크고 엄청 멋있는 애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와, 철화 좀 보세요. 어마어마해요. 와, 어마어마하게 크죠? 예쁘게 물들었네요. 소피아는 가운데 길도 엄청 넓어요. 이렇게 운동장 같아요. 제라늄 막 꽃들도 되게 예쁘던데, 음, 이렇게 잔잔한 꽃도 되게 예뻐요. 저는. 이어서 판매글 올려드릴게요.